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고신대학교 글로벌 교육학부에서 봉사하고 있는 배아론 교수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슬기로운 소비생활 시간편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슬라이드에 나와 있는 대로 제가 따라가면서 설명을 간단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15절에서 16절에 보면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시간을 우리가 이야기를 할 때에 많은 방법, 설명을 하는 많은 방법들이 있는데 성경적인 의미를 우리가 파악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성경에 여기 오늘 보시다시피 세월을 아끼라 라고 나와 있는데 이 세월을 아낀다라는 것은 기회를 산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낀다라는 의미와 무엇을 산다라는 의미 상당히 어감의 차이가 납니다. 무엇을 산다라고 할 때에 특히 우리 학생 여러분들 부모님으로부터 용돈을 받아 쓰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줄 아는데요. 예를 들어서 10만 원짜리 무엇을 사고 싶다라고 하면 계속 모아두죠. 모아두고 그 10만 원이 채워졌을 때에 내가 정말 고민하고 고민하고 그 다음에 인터넷 검색을 해서 가장 좋아하고 가장 확실한 리뷰가 있는 물건을 사게 됩니다. 허투루 소비하지는 않습니다. 바로 이제 그런 의미가 여기에서 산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기회를 산다라는 의미, 또 시간을 우리가 산다라는 의미가 바로 그러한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우리가 고민하고 생각을 많이 한 다음에 투자를 한다라는 뜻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성경에 많은 시간이라는 단어가 등장을 하는데 그 대표적으로 두 단어가 등장을 합니다. 크로노스와 카이로스라는 단어가 등장을 하죠. 자, 여기에서 크로노스는 무엇을 의미를 하냐면 실제 우리가 365일 24시간 1분 1초 이렇게 수학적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공평하게 주어져 있는 시간이 바로 크로노스입니다. 네, 우리에게는 크로노스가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 이 영상 강의를 들으시는 이 순간도 크로노스는 지금 1초, 2초, 3초 24시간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1년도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카이로스는 무엇을 얘기를 하냐면 바로 그 시간을 활용을 한 그 의미 있는 그 순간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으로 예를 들어보면 예수님은 크로노스는 어떻게 보면 되게 짧고 별 볼 일 없는 크로노스를 보내셨어요. 33년이라는 시간을 이 땅에 보내셨어요. 사실 상대적으로 짧은 시간을 보내시고 엄밀히 뭐 얘기를 하자면 그 33년의 시간 중에서 3년이라는 시간을 본격적인 사역을 하셨는데 상당히 짧은 크로노스를 보내셨습니다. 하지만 카이로스적인 의미에서 볼 때에는 예수님은 상당히 의미 있는 시간을 활용을 하셨고 그 투자를 하셨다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3년이라는 그 짧은 시간, 그 크로노스를 통해서 전 인류를 변화시켜 놓는 놀라운 일을 하셨습니다. 그게 바로 카이로스라는 뜻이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 시간 관리의 표준이신 우리 예수님, 이 예수님은 어떻게 이 카이로스를 의미 있는 그 시간들을 잘 활용을 하셨느냐? 여기에 보시면 몇몇 예가 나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2장 4절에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못하였나이다. 요한복음 12장 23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인자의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요한복음 13장 1절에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요한복음 17장 1절에 예수께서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여기에서 이 때가 상당히 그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져 있는 그 때가 아니라 그 시간이 아니라 아주 카이로스적인 의미, 정말 중요한 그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시는 그 때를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마가복음 1장 21절에서 39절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그 시간 활용을 우리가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여러분 이 표를 참고하시면서 설명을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21절에서 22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그 시간은 안식일 오전이 되고요. 가버나움 회당이라는 장소가 되고 하신 일은 회당에서 봉독을 하시고 또 설교를 하셨다라는 점, 그리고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셨습니다. 상당히 아주 엄청난 사역을 하셨죠. 29절에서 31절 또 32절에서 34절을 보시면 때는 안식일 예배가 끝난 후 그리고 해가 저물어 갈 때가 되죠. 이때는 예수님께서 어디에 계셨냐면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의미 있는 사역을 하셨냐면 시몬의 장모의 열병을 고쳐주시고 또 각색 병든 자를 고쳐주시는 일을 힐링하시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35절에서 39절에 보시면 시간은 이튿날 새벽 미명이 되겠고 장소는 한적한 곳이 됩니다. 여기에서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셨냐면 기도를 하시고 동네에 더 머물러 달라는 사람들의 요구가 있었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미 다른 마을에 전도하시고 가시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네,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시간, 모든 사람들에게 공평하게 주어지는 그 시간들은 오전, 뭐 안식일 예배가 끝난 후 또 새벽에 이런 어떤 크로노스적인 시간이 있었지만 일반 사람들하고는 차원이 다른 회당에서 이제 귀신 들린 사람 말씀을 전하시고 귀신 들린 사람은 고치시고, 네, 그리고 앞으로 또 다른 마을에 이제 전도하시는 그 계획까지 아주 의미 있는 시간, 이제 카이로스를 보내셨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질 수가 있죠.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들으면서 어떤 생각을 했습니까? 와, 나는 예수님처럼 살 수 있을까? 나는 저렇게 살지 못할 거야. 어떤 친구들은 나도 저렇게 살아야겠다라는 다짐을 하는 친구가 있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바탕으로 하여서 중요한 원칙들을 우리가 도출한 다음에 그럼 실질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좀 의미 있게 시간들을 활용을 할 수 있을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원칙들이 있습니다. 이 원칙들은 세 가지인데, 부르심의 원칙이 있고, 제가 이제 붙여봤어요. 큰 바위의 원칙이 있고, 또 이웃 사랑의 원칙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부르심의 원칙이라고 하는 것은 쉽게 얘기해서 하나님의 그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순간순간 여러분들은 학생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응하면서 열심히 살아가야 할 책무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 이제 저는 학생들을 가르치는 교수로서 열심히 학생들을 가르쳐야 하고, 목사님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연구해서 성도님들에게 먹여야 할 그러한 의무가 있는 것이죠. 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시간 관리를 철저히 하게 나갈 때에 의미 있는 이 크로노스를 활용을 하기 위해서 지금 바로 이 순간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학생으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열심히 공부해서 전진하는 것, 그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좀 더 세밀하게 얘기를 해볼까요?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또 대학을 가시고 또 대학교에 가서 여러분들 뜻을 또 구체적으로 이루시게 될 텐데, 예를 들어서 그 법학과에 있는 친구들이 나는 의사가 될 거야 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 물론 터무니없는 꿈은 아니지만 현실적으로 볼 때 그 순간에서 볼 때에는 되게 확률이 낮은 선택지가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법학을 공부하러 온 친구는 4년 뒤에 또 졸업하고 또 고시를 쳐서 법관 쪽으로 나아가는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거꾸로 얘기를 해서 의대에 있는 학생들은 커서 졸업을 하고 난 이후에 의사가 될 확률이 많은 것이죠. 전공을 살려서. 그런데 나는 의대를 졸업한 다음에 비행기 파일럿이 될 거야 라고 얘기를 한다라고 하면 물론 불가능한 일은 아니지만 현실성이 떨어지는 그러한 원칙이 되는 것이죠. 두 번째 원칙이 있습니다. 큰 바위 원칙이라고 하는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제 쉽게 얘기를 좀 더 하기 위해서 이렇게 큰 바위라고 했습니다. 이제 다른 말로 얘기를 하면 우선순위의 법칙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어항이 있는데 그 어항에 여러분들이 큰 돌과 작은 돌을 집어넣어야 하는 이제 게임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만약에 랜덤의 돌들을 던져 놓는다라고 하면 많은 돌을 집어넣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제일 먼저 제일 큰 돌을 중심을 잡고 난 다음에 사이사이에 작은 돌들을 집어넣는다라고 하면 막힘없이 효과적으로 어항의 돌을 채울 수가 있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인생을 설계하실 때에 우선순위를 잘 정해놓는 것이 너무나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럴 때에 여러분들은 제 생각에는 보다 효과적으로 인생을 설계하고 시간 관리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로는 이웃사랑의 원칙이라고 제가 붙여봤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우리 하나님의 어떤 부르심에 따라서 간다라고 하고 또 우선순위를 잘 정해놓고 간다라고 한들 그 중심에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라고 하면 저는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만의 어떤 비전을 위해서, 나만의 미래를 위해서 전진하는 이기주의로 빠질 가능성이 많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늘 여러분들 주변에 사람들을 돌아보고 그 친구들을 배려하는 그런 마음, 그리고 내가 여러분들의 비전을 향해서 나아갈 때에 내가 왜 이것을 해야 하는지 그런 생각들을 끊임없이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궁극적으로 내가 선생님이 된다라고 했을 때 혹은 목사님이 된다라고 할 때에 왜 내가 그것을 향해서 나아가느냐, 그것은 바로 불쌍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이웃을 사랑하기 위함이다. 이런 생각들을 늘 하고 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시간을 투자하실 때도 늘 그러한 마음을 염두에 두고 전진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실질적으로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간단한 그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 액티비티가 되는데 여러분들 교회에서 친구들하고 한번 해보면 참으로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총 세 가지 단계인데요. 첫 번째 단계는 해야 할 일들을 중요도에 따른 점수를 부여를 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고 하니 여러분들이 볼 때 무슨 일이 있어도 해야 하는 일은 여러분 일단 리스트를 뽑아서요. 무슨 일이 있어도 해야 하는 일은 5점, 내가 반드시 해야 하는 일은 4점, 그리고 중요한 일은 3점을 부여하시고요. 또 도움이 되는 일은 2점을 부여를 하시고, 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런 일은 여러분 1점을 부여하시면 됩니다. 2단계는 시기적으로 급한 것에 따른 그 점수들을 부여를 하는 것이죠. 이번 달 내에 내가 반드시 해야 될 일은 5점, 다음 달에 내가 해야 할 일은 4점, 3개월 내에 내가 해야 할 일은 3점, 또 6개월 내에 내가 해야 할 일은 2점, 또 올해 안에 내가 해야 할 일은 1점, 이렇게 분류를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마지막 3단계는 여러분 1단계의 그 점수와 2단계의 그 점수, 그 항목을 곱합니다. 곱해서 가장 많은 점수를 부여받은 것이 여러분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꼭 해야 하는 일이고 또 빨리 해야 하는 일 분류가 되는 것이죠. 가장 이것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은 연말에 12월 31일이나 아니면 1월 1일 송구영신 예배 마치고 난 다음에 교회 선생님 지도하에 또 친구들 또 동기들이 모여서 또 혹은 뭐 학교 친구들이 모여서 한번 쭉 목록을 짜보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들의 다이어리나 요즘은 핸드폰의 기능도 있으니까 다 이렇게 입력을 한 다음에 그것에 따라서 여러분들 시간 관리를 철저히 해 나갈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제가 간단하게 어떻게 하면 우리가 크리스천들이 시간 관리를 잘할 수 있을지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수님처럼 여러분들 의미 있는 그런 카이로스를 잘 활용을 하시고 또 2021년도 얼마 남지 않았지만 지금부터 여러분들 끊임없이 노력을 해 나가신다라고 하면 우리가 예수님처럼은 될 수는 없지만 예수님 따라 갈 수는 있으리라 저는 확신을 합니다. 예, 모두 힘을 내시고 성공적인 시간 관리를 하실 수 있는 우리 모든 학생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